大家好，我是胖胖老师. 안녕하세요, 팡팡쌤입니다. 형용사 일 단계 여섯 번째 수업입니다. 일 단계는 형용사가 술어 자리에 오고 그 앞에 주어나 상황어 혹은 부사어를 붙여서 문장을 배우는 단계이고요. 형용사를 사용하는 문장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순에 대한 용어 설명이 필요하다면 위에 카드 누르고 보고 오세요. 오늘도 이 두 드라마로 재미있는 회화 공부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형용사 快,快, 빠르다. 문장 제트에이치 발음 혀 당기면서 这么,这么 이렇게. 형용사 앞에서 놀람과 감탄을 표현할 때 씁니다. 이때 뒤에서 이런 어감을 도와주는 단어인 조사 아와 함께 잘 쓰입니다. 지금 이 야는 아와 같은 역할인데 快呀보다 快呀가 발음하기 좋기 때문에 야를 쓴 거예요. 야는 생략 가능하지만 놀람, 감탄의 어감이 클 때는 씁니다. 전체 해석 这么快呀,这么快呀 이렇게 빠르다니, 이렇게나 빨리? 라는 의미입니다. 실제 말할 때 这么에 힘을 줍니다. 这么快呀,这么快呀,这么快呀. 영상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느낌으로 쓰는지 확인해 보세요.
刘老师，报告我写完了。
哦，这么快啊！哦，这么快啊！哦，这么快啊！哦，这么快啊！
두 번째 형용사 多,多, 많다. 문장 맨 뒤에 있는 너는 따로 해석은 없고 느낌만 있어요. 상대방이 이야기해준 사실을 확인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인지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전체 해석 这么多呢,这么多呢 이렇게 많아? 아, 그렇구나 라는 의미죠. 말할 때 역시 这么가 포인트입니다. 这么多呢,这么多呢,这么多呢. 영상 봅니다.
三千五。
啊，这么多呢，这么多呢，这么多呢，这么多呢。
세 번째 형용사 sh 발음 혀 당기면서 顺利,顺利 이로운 쪽으로 거스르지 않고 향하다. 순조롭다, 일이 잘 풀리다. 문장 这么 앞에 이어 발음 주의하면서 就,就 하면 강조하는 어감만 있는 부사이고 해석은 따로 하지 않아요. 就这么 이렇게 같이 잘 쓰입니다. 전체 해석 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 이렇게 일이 잘 풀리네요. 말할 때 就这么가 포인트입니다. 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 영상 봅니다.
是说再过一个礼拜，我护照就拿着了。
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就这么顺利。
네 번째 형용사 高兴 뒤에 응 붙이는 거예요. 高兴 흥이 높다, 기쁘다. 문장 爸, 아빠. 원래 爸爸죠. 근데 일반적으로 부르거나 지칭할 때 爸 한 글자만 써요. 그리고 就这么 또 나왔죠. 전체 해석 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 아빠가 이렇게 기뻐하시네. 말할 때 역시 就这么가 포인트입니다. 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 영상 봅니다.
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爸就这么高兴。
다섯 번째 형용사 ch 발음 혀 당기면서 好吃,好吃 먹기 좋다, 맛있다. 문장 자, 으어 발음 주의하면서 特别,特别 특별히, 특히, 아주 라는 뜻입니다. 전체 해석 特别好吃,特别好吃 특별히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다른 것보다 더 뛰어나게 맛있어요 라는 의미입니다. 말할 때 特别가 포인트입니다. 特别好吃,特别好吃,特别好吃. 영상 봅니다.
特别好吃，特别好吃，特别好吃，特别好吃。
여섯 번째 형용사 开心, 开心, 마음이 열리다, 즐겁다, 유쾌하다. 문장. 자, 이번에도 特别 붙여서 전체에서 特别开心,特别开心 특별히 즐거워요. 아주 즐거워요. 다른 때보다 훨씬 즐겁다 라는 의미입니다. 말할 때 역시 特别가 포인트이고요. 特别开心,特别开心,特别开心. 영상 봅니다.
特别开心，特别开心，特别开心，特别开心。
잠깐 어순 정리하고 마칠게요. 첫 번째로 快, 빠르다 배웠고 놀람이나 감탄을 나타낼 때 쓰는 这么는 상황어 혹은 부사어 자리에 위치합니다. 맨 뒤에 야는 감탄의 어감을 도와주는 조사였고요. 그 다음 多 많다. 맨 뒤에 너는 사실을 확인하고 인지하는 뉘앙스였죠. 그 다음 顺利 잘 풀리다, 순조롭다. 강조하는 역할인 就는 역시 상황어, 부사어 자리입니다. 그 다음 高兴 기쁘다 배웠어요. 그 다음 好吃 맛있다 배웠고 特别 특별히, 특히 어, 이 단어 위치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开心 즐겁다, 유쾌하다 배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天就到这儿. 또 만나요. 再见.